종로구의회는 지난 칠월 일일 제칠 대 종로구의회 출범 일 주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제이백오십일 회 정례회 기간 중인 지난 유월 이십사일 현장 방문을 실시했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제이백오십일 회 정례회 회기를 마치고 지난 칠월 삼일 폐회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의정뉴스입니다. 제칠 대 종로구의회 출범 일 주년 기념식 개최를 첫 소식으로 종로의정뉴스 시작합니다. 종로구의회는 지난 칠월 일일 종로구청 인근 음식점에서 제칠 대 종로구의회 출범 일 주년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기념식은 관내 한 식당에서 개최돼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는 행사를 간소하게 치르면서도 최근 메르스의 여파로 위축된 지역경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자는 의원들의 의견에 따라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점심시간에 진행된 이날 행사는 김복동 의장의 기념사 및 김영종 종로구청장의 축사, 축하 케이크 절단, 기념사진 촬영 순으로 진행됐는데요. 이후 의원들은 김치찌개로 점심 식사를 하면서 지난 한 해 동안의 의정활동에 대해 담소를 나누며 남은 임기 동안에도 의원 간 배려와 화합을 통해 모범적인 의회상을 정립해 나가자고 다짐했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제이백오십일 회 정례회 기간 중인 지난 유월 이십사일 상임위원회별로 현장 방문을 실시했습니다. 먼저 행정문화위원회에서는 고이동 가옥과 북촌 관광안내소 및 편의시설 건립 공사 현장을 각각 방문해 사업 추진 현황 및 운영 계획 등을 점검했으며 종로구 메르스 대책본부가 마련된 보건소에도 방문해 대응태세 점검과 함께 관계 직원을 격려했습니다. 건설복지위원회에서는 주민참여 푸른마을 가꾸기 사업 추진사업 점검을 위해 창신 이동을 방문했으며 이후 청운공원 화장실 건립공사 현장에 방문해 공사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수동 백칠 다시 사 번지 일대를 방문해 도시환경정비사업 계획안을 관계 공무원에게 보고받고 종로의 특색을 잘 살릴 수 있도록 도시환경을 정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종로구의회는 십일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된 제이백오십일 회 정례회 회기를 마치고 지난 칠월 삼일 폐회했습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조례안 다섯 건과 의견 청취 한 건, 이천십사 회계연도 종로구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건을 처리했습니다. 이번에 처리된 조례안 중 종로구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이재광 박노섭 의원이 발의했는데요. 공영주차장 월 정기주차제의 시행에 있어 제도적 뒷받침이나 운영상의 미흡으로 종로구민이 겪고 있는 주차 불편을 해소하고 종로구민에게 주차장 사용의 우선권을 부여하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종로구의회는 구민과 지역사회를 먼저 생각하고 모두가 행복한 종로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종로구의회 소식지. 칠월 십삼일 초복을 시작으로 삼복 기간은 여름철 중에서도 가장 더운 날들로 인식돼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물을 자주 마시고 바깥 활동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종로의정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